네, 반갑습니다. 주식닥터입니다. 현재 시간 오전 11시 50분입니다. 자, 살펴볼 종목은 DB하이텍입니다. DB하이텍 현 시간 기준 지금 34,900원인데 지금 34,000원 상회에서 플러스 6% 가까운 상승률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이 저희가 19번째 DB하이텍에 대한 종목 점검 영상인데 저희 유튜브 채널에서 DB하이텍 검색해서 보시면 항상 같은 말이었어요. 이 종목은 실적, 업황 모든 게 다 좋은데 단 한 가지 아쉬운 건 물 들어올 때 노젓지 못하고 있는 캐파 증설이 미리 이뤄지지 못한 부분이 몸내 아쉽다. 하지만 상장된 종목들 통틀어서 one pick으로 삼을 만한 종목이다. 이렇게 계속 말씀드렸는데 오늘 시세가 조금 나왔어요. 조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역시 기업의 가치는 무시하지 못하지 이런 생각이 들 것이고, 관심 갖고 계신 분들은 못 잡아서 못내 아쉽다 할 수 있겠는데, 자, 근데 결과적으로 몰라요. 지수 따라서 또 내려갈 수도 아니면 추력받아서 더 올라갈 수도 있고 단기적인 관점은 함부로 예측할 수 없습니다. 다만 분명한 건 지금 주가 여전히 매집할 수 있는 구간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실적이 좋을까? 업황이 안 좋지 않을까? 보통 이러한 고민들이 있는데 최소한 DB하이텍은 실적 시즌은 올해도 그리고 내년에도 걱정은 없습니다. 지금 공급량이 수요량을 못 따라가요. 당연히 공장 가동률은 지금 100%에 근접해 있는 상태예요. 장사가 잘 돼도 너무 잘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 업황? DB하이텍은 8인치, 이 8인치 웨이퍼, 그러니까 8인치 파운드리에 집중하는 기업입니다. 근데 이 8인치 웨이퍼 수요량이 매우 많아요. 보통 우리가 흔히 아는 삼성전자, 대만의 TSMC 같은 경우에는 기술 고도화를 진행 중이죠. 미세공정하면서. 그래도 아직은 12인치 웨이퍼에 집중해요. 8인치 파운드리는 흔히 아날로그 반도체라고 불리는데 아날로그라고 해서 사람들이 좀 옛날 반도체인가 싶은 생각도 있지만 그게 아니라 8인치 파운드리가 적용되는 기기들을 봐야 해요. 대부분 무선 기기에 적용이 되는데 우리가 터치한 압력, 소리, 빛, 이러한 모든 외부 요소들이 해당 전자기기에 적용이 되는 그러한 부분을 아날로그 신호라고 합니다. 이를 적용하는 부분이 아날로그 반도체이지 옛날 반도체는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개념 쉽게 이해하셨죠? 당연히 매우 많은 품목 기기에 적용이 됩니다. 근데 품목이 너무 다양해요. 그래서 다품종 소량 생산이 특화된 게 이쪽 8인치 파운드리 시장이고 DB하이텍은 대표적인 다품종 소량 생산을 영위하는 국내 순수 파운드리 기업입니다. 자, 국내 팹리스 업체 대부분을 고객사로 두고 있어요. 핵심은 지금도 그리고 향후 2, 3년간 이 8인치 파운드리 시장의 호황은 지속된다는 점이고, 그리고 중국의 SMIC 미국의 제재가 가해질 것으로 보여요. 이미 어느 정도 제재가 있는 것도 맞고 조 바이든이 당선된다 해서 이 기조가 바뀔 것이라는 생각은 없습니다. 앞으로도 미국의 패권에 도전하는 경쟁자는 무너뜨린다. 이 기조가 민주당이든 공화당이든 둘 다 똑같아요. 근데 이 중국의 SMIC와 DB하이텍의 포트폴리오 라인업이 유사해요. 제품 라인업이. 얘네도 8인치 웨이퍼에 상당한 점유율을 가지고 있는데 이 SMIC에 발주를 넣는 고객사들이 미국의 눈치를 본다면 과연 어디다가 발주를 넣을까요? 이걸 고민해본다면 좋을 것 같아요. 자, DB하이텍 실적, 업황 모든 게 좋습니다. 다만 증설에 대한 부분이 이뤄지지 못한, 즉 물 들어올 때 확 노젓지 못하고 있다는 게 아쉬울 뿐입니다. 자, 이전 9월 14일 이때죠. 4만원, 저 4만원 round figure도 잠깐 돌파를 했었는데 이제는 저 고점을 다시 try하기 어렵다? 그건 절대 아니라고 봅니다. 향후 못해도 2, 3년 동안은 안정적인 호황기를 가져갈 부분인데 그 미래 가치를 미리 땡겨온 주가가 4만원이 한계다? 그렇게 볼 수는 없어요. 그리고 9월 중순부터 이때부터 이때까지 10월 주가가 빠졌던 이유는 DB하이텍 이 기업의 개별적인 악재가 있어서 빠진 게 아니라 기관의 의도적인 매도출에 시장 전반적으로 이뤄졌던 부분이고 충분히 단기 차익 실현은 진행되었다라고 보는 부분입니다. 매번 말씀드리지만 DB하이텍은 모아갈 종목이지 현 시점 한계를 미리 가정할 종목은 아니라는 겁니다. 신규 매수 관점, 오늘 상승 시세가 조금 나와줘서 조금 더 기다려볼까 싶은 것도 맞지만 가격 구간만 본다면 여전히 저는 괜찮은 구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려요. 분할 매수 관점 진입하기 좋은 구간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걱정하지 마세요. 오히려 낮아지면 조금 더 비중 확대할 수 있는 구간이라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걱정할 종목이 있고 굳이 걱정 안 해도 알아서 장사 잘 되는 기업이 있습니다. 최소한 DB하이텍은 후자라는 점 말씀드리면서 장중 종목 점검 영상 마치겠습니다. 조 바이든이 되든 트럼프가 되든 주가는 실적에 맞춰 업황 기대감에 맞춰 정상 궤도로 다시 탈 것입니다. 그리고 저희 무료 추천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포털 사이트 다음에서 저희 주식닥터를 검색해 주셔서 이렇게 저희 홈페이지 들어오시게 된다면 여기 실시간 댓글 리딩 이 게시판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외에 주식에 대해서 궁금하신 부분들이 있으시다면 여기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게시판을 통해서 남겨주시면 최대한 영상으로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1대1 상담은 안 돼요, 법적으로. 자, 그럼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